오늘 이제 읽었던 아모스 구 장은 아모스의 마지막 내용이죠. 아모스가 본 마지막 환상이기도 해요. 다섯 번째 환상인데 성전의 제단 곁에 서 계신 그 주님을 본 환상인데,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그렇게 의지했고 이스라엘의 그 중심이었던 성전이 이제 무너진다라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성전마저도 어떻게 해요? 죄의 심판의 대상이 된다라는 거예요. 성전이 악하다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어떻게 성전을 더럽혔기 때문에 성전이 무너지는데, 사람들은 이제 우리가 네 가지 환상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어떤 재앙이 생기고 심판이 생기면 이 사람들의 심리는요, 죄를, 죄에 빠져 있는 사람들은 죄를 숨기려고 해요. 아, 나 이제 죄 안 지었다. 아, 그리고 어떻게 하든지 죄를 들키지 않으려고 그렇게 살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우스갯소리로 만드는 게 그 십계명에 그런 게 있잖아요. 어, 들키지 마라. <laughs> 그리고 열한 번째 계명이 들키지 마라인데요. 또 사람들이 또 만드는 열두 번째 계명이 뭐냐면 들키면 발뺌하래요. 나 안 지었다고. 어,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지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해요. 죄를 숨기면서. 어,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이제 죄가 드러나잖아요. 그러면 죄가 드러나면 숨으려고 해요. 숨으려고. 사람들이 좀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어디라고 생각하냐면, 죄를 하나님이 징계하신데 성전 안에 들어가면 자기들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도 여러분 그럴 때 있잖아요. 막 하나님이 막 우리의 삶에서 이렇게 죄에 대해서 이렇게 물으시고 또 죄에 대해서 책망하시면서 굉장히 우리를 막 돌이키려고 하는데 우리가 돌이키기 쉽지 않은 거예요. 이 죄가 대해서 나는 지금 이 죄에 대한 모습을 인정하고 내가 그것을 하나님 돌이키면 너무 많은 걸 손해보는 것 같고 힘들어서 그걸 돌이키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인간은 어떻게 해요? 죄책감이 찾아오고 그 죄가 주는 수치감, 수치심, 두려움들이 휩싸이니까 힘들어요. 그래서 어디에 숨으려고 하냐면, 아, 교회 가면, 뭐 예배 드리면, 누구를 만나면 거기서 좀 자유해지려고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렇게 된다고 해서 자유해지는 게 아니에요. 어, 어떤 이야기냐? 그럼 교회 가지 말라냐? 예배 드리지 말라는 이야기냐? 성경 읽지 말라는 이야기냐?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걸로 해서 내가 어떤 행위를 해서 그 죄책감으로부터 벗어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를 만나야 돼요? 그 예배드리는 현장에서, 성경을 펴는 현장에서 기도드리는 그 자리에서 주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온전한 회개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내가 주로부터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오늘 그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내가 오늘 성전에 가면 다 피했다고 생각했는데 이미 성전은 더럽혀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는 안전한 공간이 아니에요. 안전한 공간이 아니라고요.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있는 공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요? 그 제단 곁에서 하나님이 심판하는 환상을 보여주는데 그 제단도 무너지고 그 무너지면서 거기에서, 거기서 피하려고 하는 모든 사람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다 멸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기둥 머리를 쳐서 문지방이 움직이게 하며 기-, 성전의 기둥 무둥을 쳐가지고 움직이고 그것으로 부서져서 무리의 머리에 떨어지게 해버린다고 하잖아요. 제단에 있잖아요. 제단에 있는 이게 무너지게 해서 남은 자를 칼로 죽이리니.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든지 성전에서 피하려고 하는 사람도 다 죽이는 거예요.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며 그 중에 한 사람도 피하지 못하리라. 사람들은 이제 그러면 아, 여기가 아닌가 보네 하고 다른 데로 피하잖아요. 그러거든요, 여러분. 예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아, 그래, 내가 예배 드리면 괜찮지 않을까? 아, 예배는 너무 소중하죠. 근데 예배 드렸는데 왠지 뭔가 이렇게 뭐 자유하지가 않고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예배였기 때문에. 회개로 나아가지 못하는 예배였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또 어떻게 하냐면 다른 방법을 찾아요. 어, 아, 이것이 아닌가 보네. 그래서 막 어디로 막 피하잖아요. 인간의 그 죄로 드러나면요, 마치 그 어둠 속에 있는 그 바퀴벌레가 빛이 비치면 막, 막 우왕좌왕하고 막 도망 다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빛이 비치잖아요. 막 어떻게든지 숨으려고 한다고요. 근데 어떻게 해요? 다 남은 자를 칼로 죽인데 그 중에 한 사람도 도망하지 말고 그 중에서 한 사람도 피하지 못하리라, 못한다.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앞에서 숨을 게 어디 있어요? 그렇죠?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무엇으로 감출 수 있냐라는 거예요. 파고 스올로 들어갈지라도 내 손이 거기서 붙잡아 낼 것이요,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내가 거기서 붙잡아 낼 것이다. 지하 깊은 곳에 내려가고요, 하늘 높은 곳에 올라 한번 올라가 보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막 이제 갈멜산 꼭대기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갈멜산 꼭대기, 엘리야가 거기서 기도했던 곳, 거기 한번 가보라는 거예요. 숨어보라는 거예요. 찾아내겠다라는 거예요.
뱀을 명령하여 물게 할 것이다. 어디에 가더라도 숨을 곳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뭘 말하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서 철저한 회개를 이루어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회개 없는 신앙생활은 여러분 꽝이에요, 꽝. <laughs> 그러니까 어, 이게 내 삶에 뭔가 이렇게 막 뭔가 삶에 이루어진 것도 있고 얻어진 것도 어떤 행위도 있다. 그렇지만 내 속에서 같이 스며 있는, 물들어져 있는 이 죄의 문제 있잖아요. 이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 뭘로 감추지 않아요? 더 많은 선으로 감추는 게 아니에요. 더 많은 열심으로 감춰주는 게 아니라고요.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깨끗하게 씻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께 긍휼을 구하고 예수의 피로 우리가 깨끗하게 자유함을 얻는 것, 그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걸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그래서 이제 그 오 절 이하에 보면 어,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뭐 우리가 이 절도 그렇고 스올도 하늘도 이렇게 표현했지만 하나님은 참 어디든지 거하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땅을 만져 높게 하사 거기 거주하는 자가 애통하게 하시며 온 땅이 강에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강같이 낮아질 것이다. 궁전을 하늘에 세우고 궁창의 기초를 땅에 두시며 바닷물을 불로 지면에 쏟으시는 이가 그 이름은 여호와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늘과 땅, 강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피해갈 수 있냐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을 피해갈 수 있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 팔 절에도 여호와의 눈이 범죄한 나라를 주목하노니 내가 그것을 지면에서 멸하리라. 범죄한 나라들, 어, 하나님의 눈을 피해갈 수 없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에요. 죄에 빠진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심판의 하나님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어떤 하나님을 보여주냐면 구원의 하나님을 우리에게도 보여주겠죠. 그리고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세상을 바라보면서 어, 그래서 빨리 어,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팔 절 하반절에서 어떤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팔 절 하반절에서 그러나 야곱의 집은 온전히 멸하지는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야곱의 집은 다 멸하실 수 있는데 야곱 이제 이스라엘이죠, 그죠? 이스라엘은 다 멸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남겨두시는 거예요. 이걸 이제 여러분 남은 자라고 이야기해요. 남은 자. 남겨두셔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남겨두신 것은 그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회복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불이 다 꺼진 것 같지만 그죠? 꺼져가는 심지어를 끄지 아니하시는 분이시잖아요. 하나님이 남겨두시는 이유는 뭐예요? 그 남겨둔 것으로 다시 활활 타오르는 세상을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하시는 거예요.
이, 이 하나님의 일하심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를 완전히 다 쓸, 쓸어버릴 수 있는데 그 남겨주셔서 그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 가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프로젝트인 거예요. 십일 절에 보니까 이런 이야기, 어떻게 이제 그 모든 것을 회복해 가시냐면 이제 그 남은 자 중에 그들이 믿음을 지켜가고 그 믿음을 지켜간 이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잖아요. 그래서 십일 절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다윗의 장막을 일으킨다. 사도행전 십오 장에서 보면 십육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그 사도 바울이 해줬던 이야기, 다, 다윗의 장막을 일으킨다. 이 말씀을 이제 이, 이 말씀을 이제 인용을 하는 거예요. 무너진 다윗의 장막을 일으킨다. 그러니까 이제 그 다윗의 무너졌던 왕국을 다시 일으킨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장막이라는 표현을 썼던 것은 뭐냐면 예전에 다윗의 왕국은 뭐 화려한 궁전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장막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것이냐면 그 이 장막 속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임재하는 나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나라가 가장 부유하고 가장 강성하고 가장 축복된 것인데 하나님이 그 장막을 이렇게 세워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틈을 막은다. 그동안 무너졌던 것들 있죠. 그 모든 것을 무너, 다시 복구하시고 옛적과 같이 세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사실 옛적보다 더 완전하고 견고하고 풍성한 나라를 세우는 거예요. 이게, 이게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다윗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세상이 온전히 회복되어진다. 그는 오셔서 죄로 물들여진 세상을 어떻게 해요? 그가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의 값을 다 지불하여 주시고 완전한 세상, 그가 심판을 인류가 받아야 될, 죄에 빠진 사람들이 받아야 될 심판을 다 받으심으로 죄로부터 벗어난 세상, 그 자유한 세상을 맞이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너무나 감사한 건 뭐냐면 우리가 그 예수님을 구세주로, 그죠, 만났다라는 거예요. 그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피할 곳이 생겼잖아요. 예수 안에서 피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예수 공로 의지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놀라운 소식이에요. 놀라운 은혜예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라고. 그래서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이제 그 예수님이 오셨을 때 어떻게 회복되어지는지 말하잖아요. 그래서 나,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날 그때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이으며, 그죠? 온전하게 다시 이제 씨를 뿌렸을 때 그것이 열매를 맺고 그리고 이제 풍성하게 곡식을 얻는 세상을 맞이한다라는 거죠. 그죠? 심은 대로 거두는 세상.
어, 포, 포, 작은 산들이 녹으며, 그래서 모든 항폐해졌던 것들이요, 얼어붙었던 것들이요, 녹아지고 어떻게 해요? 풍성한 성읍들을 맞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에서 항폐한 성읍을 건축하여 거, 거주하여 포도원을 갖고 그 포도원을 마시며 가, 가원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그러니까 그리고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그 임하는 사람들 어떻게 다시 쫓아내는 일이 없고 다시 뽑혀진 일이 없는 그런 세상을 우리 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완전한 평화, 완전한 풍요, 완전한 회복이죠. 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오늘 이제 아모스 구 장을 읽는 독자들 있죠. 북이스라엘 사람들. 이런 이제 오늘 아모스 구 장과 전체의 말씀을 비교함, 정리하면서 이런 거겠죠. 어, 지금 세상은 죄에 빠져 있어요. 각 사람들이 죄에 빠져 있거든요. 그리고 이 죄에 빠진 우리는 곧 무너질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바라봐야 돼요. 아, 이렇게 죄로 사는 것들은 다 무너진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갈 수 없다. 그러면 심판을 피해가기 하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온전한 회개로 나아가야 된다. 그리고 정말 절망의 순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순간이지만 이제 누구를 바라봐야 돼요? 앞으로 다윗의 장막을 일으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오늘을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실 것들이 너무나 축복되거든요. 앞으로 그들을 향한 계획이. 그런데 어떻게 해요? 막 자기들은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뭔가 하나님 없이 잘 살아가려고 하잖아요. 근데 그 잘 살아가는 그 밑에 동기가 뭐예요? 다 죄예요, 죄. 그, 그거를 끊어내고 이제 어떻게, 어떻게든 이제 누구를 만나고 살아가야 돼요? 주를 만나고. 주님이 예비하신 그 모든 계획을 바라보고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그 이야기가 우리의 이야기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모두에게 아모스, 아모스를 통해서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구 일 동안의 여정 속에 아모스 속에 담겨진 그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죄에 빠진 사람들처럼 살지 않게 하시고 어, 정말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룩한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를 의지해서 날마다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줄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